여기 올라오니까 딱 입체적으로 보이네, 이렇게.
네.
음.
어, 느껴져요, 이게.
쫓겨간. 네네.
어떻게 왔을 거라는 게.
음.
음. 근데 여기가 그렇게 전략적으로 중요했던 이유가 전투기가 갈 수 있는 거리가 기름 한 번 넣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오천 킬로미터래요.
네. 네.
오천 킬로미터.
네, 오천 킬로미터밖에 못 가는데 미국에서 일본을 공, 본토를 공격하려면 너무 거리가 머니까 기름이 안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여, 미국은 어떻게든 오천 킬로미터 내에 있는 어딘가에서
아, 그러네.
아.
활주로를 만들고 비행기를 쏴야
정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아.
네.
되는데 여기만 한 데가 어디 있어요?
아.
여기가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된대요.
아.
딱 왕복이네요?
네.
네, 왕복하면 사천팔백.
어.
그러니까 딱 그 전투기 항속 그 가는 거리가 딱 나오니까 네, 어떻게든 여기를 확보하려고 네, 미국이 한 거고 일본은 여기를 뺏기면 큰일 나니까.
미국 입장에서는. 음. 그치.
큰일 날까.
어떻게든 방어를 한 거고.
더 큰. 음.
그랬다 그러더라고요. 그죠?
처음엔 해안가에서 맞섰을 거 아니에요.
네.
일단 해안가에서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, 저 사람들은. 어떻게든 저지를 해야 돼.
음.
네.
근데 일 차 저지선 뚫렸잖아요.
네.
음.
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길 지켜야 되지.
네.
그렇죠.
음.
네. 여기 뚫리면 끝이거든.
그죠.
음.
그래갖고 여, 여기를 막 치열하게 전투 막 여기서 막 올라오고 고지전 벌어지고 여기서 다다다다다다 쏘고 막 난리도 아니었을 거라고요.
음. 난리 났겠지.
와, 막 일로 막 올라왔을 거 아니에요, 이렇게 막.
그렇죠.
전투기도 왔을 거 아니야.
아, 위에서 막 공중 입체적으로 함포 사격, 위에서 폭격, 밑에서 포격, 입체적으로 뭐 여기 그냥 지옥이죠, 지옥.
어, 난리 나. 어. 여기서 쏴. 지옥이었네, 지옥.
지옥불.
어.
근데 저기 봤다시피 이제 여기가 열흘 만에 이제 함락이 돼요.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?
응.
쫓겨서.
어? 그래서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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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
절로 가는 거예요, 절로.
왼쪽으로.
일본이 밀리는 거죠.
저 북서쪽 쪽. 예, 그렇죠. 북쪽. 그러니까 여기를 뺏겼으니 요 바로 옆이 티니안 섬이잖아요.
응.
예.
네.
네.
신기한 어.
거기도 뺏긴 거죠. 그때 일본, 어, 여기 다 뺏긴 거예요, 이제 미국한테.
뺏기면 뭐 바로 본토 공격 아닙니까?
자, 근데 문제는 일본이 여기다 비행장을 닦아놨네, 친절하게.
응. 그러니까.
왜냐면 자, 자기들이 쓰려고.
쓰려고.
쓰려고. 근데 그걸 미군이 쓰는 거야.
근데 그걸 미군이 쓰네?
어.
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 폭격기가 비 이십구예요.
비 이십구.
그 비, 그게 일본어로.
그 비 이십구. 그 얘기가 또 이제 나옵니다.
원자폭탄.
예.